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학교에서 확진자가 나왔죠. 그래서 선생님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는데 우리 이 정치 파트 남은 범위 다 이제 진도 나갈 건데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좀 생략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 선생님 수업할 테니까 우리 교과서를 어디 피면 되냐면 자, 106페이지를 펴봅시다. 자, 선생님이 105페이지까지는 다 설명을 했던 것 같고, 자, 106페이지서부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06페이지 보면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국제사회, 자, 국제사회 이제 특징 네 가지 배웠었죠. 사실 원래 이제 오늘부터 수행평가를 이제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확진자가 나오는 바람에 수행평가를 또 이제 나중에 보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그 특성 배웠고, 오늘은 그런 이제 국제사회라는 무대에서 활동하는 플레이어가 누구냐, 활동하는 주체가 누구냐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크게 세 가지 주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먼저 국가가 있고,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이 있습니다. 자, 전에 배웠던 거 우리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국제사회에서는 힘의 논리가 적용되므로 국력에 따라 자, 주권을 행사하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 자, 맞습니까? 자, 맞죠. 그렇죠? 선생님이 이 맥락을 잘 이해해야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주권은 모두 동일하게 갖고는 있지만, 하지만 힘의 논리가 적용되기 때문에 국력에 따라서 주권 행사 정도의 차이가 있다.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 106페이지 자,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 주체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자, 첫 번째는 누구냐면 국가입니다. 국가. 자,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대표적인 플레이어는 국가예요. 국가. 자, 국가의 특징을 보면 자, 나와 있죠. 자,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행위 주체다. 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교과서에도 두 번째 줄에 보면 대표적인 행위 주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행위 주체, 자, 밑줄 쳐놓고, 자, 그러면 그 국가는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냐? 자, 살펴보면, 자, 국제법에 따라 독립적인 지위를 가지고 외교 활동, 국제기구의 회원국으로서 활동을 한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교과서 국가, 자, 세 번째 줄, 자, 106페이지예요. 세 번째 줄에 보면 국제법에 따라 독립적인 지위, 자, 밑줄 치고, 그리고 그 옆에 외교활동 밑줄 치고, 그 옆에 국제기구의 가입, 자, 이렇게 밑줄 쳐봅시다. 그래서 이제 국가는 독립된 국가입니다. 그래서 독립국가로서 자, 지위를 갖고 있고, 그리고 외교활동, 자, 외교활동, 외교가 뭐죠? 자, 평화적인 방법에 의해서 그 국가의 의사를 관철시키려는 어떤 노력, 이게 바로 외교입니다. 그래서 이 외교활동도 하고 있고, 그리고 국제기구에 가입을 하는 회원국으로서 활동을 한다. 그래서 우리 뒤에 배울 국제기구가 나오는데 그 국제기구에도 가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그 밑에 이제 국제기구가 나옵니다. 자, 국제기구는 뭐냐면, 자, 여기 두 번째 줄에 밑줄 한번 쳐보세요. 자, 다양한 영역에 걸쳐, 자, 활동, 밑줄. 다양한 영역에 걸쳐 활동. 그래서 이 국제기구라는 건 뭐냐면, 뭐 정치, 경제, 환경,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국제적인 어떤 특수 목적이나 아니면 활동을 위해 조직된 기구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 국제기구를 분류하실 줄 알아야 돼요. 자, 분류하는 걸 알아야 되는데, 자, 그 밑에 보면 정부 간 국제기구 나옵니다. 거기 동그라미 칩시다. 자, 정부 간 국제기구. 자, 정부 간 국제기구는 뭐냐? 자, 우리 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정부 간, 자, 사이 간자죠. 정부 사이에 있는 국제기구다. 그러니까 이 정부 간 국제기구에 가입할 수 있는 대상은 누구일까? 당연히 정부겠죠. 그래서 자, 그 옆에 일단 밑줄 쳐봅시다. 자, 국제연합 경제협력개발기구 밑줄 치고, 그 밑에 정부를 회원, 자, 밑줄 칩시다. 자, 유엔과 OECD, 자, 이런 것들은 자, 정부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정부만 가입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특히 자, 그 옆에 보면 국제연합 나오죠. 국제연합에 밑줄 치고 그 밑에 줄에 평화 유지와 국제협력 증진을 위해 활동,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위해 분야별로 기구를 두고 있다. 그래서 국제연합은 평화 유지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다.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국제비정부기구 나오죠. 자, 거기도 동그라미 쳐봅시다. 국제비정부기구. 자, 그러면 국제비정부기구가 뭐냐? 자, 여기도 한번 밑줄 한번 쳐봅시다. 첫 번째 줄에 국경을 넘어 활동하는 개인과 민간단체를 회원. 자, 이렇게 국경을 넘어 활동하는 개인과 민간단체를 회원으로 하고, 자, 그리고 그 밑에 줄에 보면 오른쪽에 국제적십자사, 그린피스, 국경 없는 의사회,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제 비정부, 정부 앞에 비자가 붙었죠. 그래서 정부는 가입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국제 비정부기구는 정부는 가입할 수 없고요. 그럼 누구가 가입할 수 있냐? 대상이 누구냐? 자, 개인과 민간단체다. 개인과 민간단체. 그래서 국제적십자사 같은 경우에는 보건활동을 하는 단체고, 그린피스는 환경보호활동을 하고요. 국경 없는 의사회는 이제 의료 혜택이 어려운 그런 제3국에 가서 의료 봉사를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자, 그럼 또 넘어가서 자, 107페이지에 보면 다국적 기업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국적 기업. 우리가 사실 다국적 기업은 자주 들어본 말이에요. 자, 우리나라에도 다국적 기업이 굉장히 많은데, 자, 어떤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그렇죠. 뭐 삼성, LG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뭐 현대자동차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다국적 기업인데 그 다국적 기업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름에서도 좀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 다, 자, 다 많을 다자입니다. 국, 자, 나라 국자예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 자, 다국적 기업이라는 건 뭐냐면 일단 최초 그 사업을 창업한 나라가 있겠지, 그치? 우리나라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에 본사를 둡니다. 일단 우리나라에 본사를 두고 그리고 세계 여러 나라에 자회사를 둡니다. 그 자회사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영업지점 정도로 생각하면 돼요. 영업지점. 그리고 그 공장을 설립해서 국제적인 규모로 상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을 다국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다국적 기업. 자, 우리 교과서 107페이지 첫 번째 줄에 보면 자, 한 나라의 본사 밑줄, 그리고 그 옆에 여러 나라의 자회사와 공장을 설립하여 국제적 규모로 상품을 생산하고 판매. 자, 밑줄 칩니다. 그게 다국적 기업이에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줄 보면 오른쪽에 국가 간 교류가 늘어난다 밑줄, 그리고 상호 의존성이 높아지고 있다. 자, 이 세계화로 인해서 점점 국가 간의 교류가 늘어나게 되고 그 교류의 중심에 다국적 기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국적 기업의 활발한 활동으로 인해서 국가 간 상호 의존성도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다. 밑줄. 규모는 점점 커지고 있다. 자, 그리고 두 줄 내려와서 자, 국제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국적 기업의 목표는 일단 기업이잖아. 그치? 기업이니까 이윤, 돈이 목적입니다. 돈. 근데 이런 경제적인 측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다국적 기업은 정치적인 측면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개발도상국에 뭐 현대자동차가 자동차 생산 공장을 하나 만든다 라고 한다면 그게 그 제3국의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경제 활성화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공장을 지으면 거기서 일할 사람 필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 이제 실업률이 줄어들게 되고 소득이 생겨요. 소득이 생기니까 소비 활동이 이제 활발해지고 소비가 활발해지니까 기업의 생산 활동도 활발해집니다. 경기 전체적으로 이제 좀 활발해지는 활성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공장을 그렇게 하나 지어주고 그리고 지었던 공장을 또 이제 퇴거하고 이런 것들이 그 제3국의 입장에서는 그 공장을 짓냐 안 짓냐에 따라서 그 경제적인 효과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다국적 기업이 갖고 있는 정치적 힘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국적 기업은 국제 관계에도 굉장히 막강한 힘을 행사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포인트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이 막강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국제관계에 굉장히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기도 한다. 자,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 넘어가서 자, 108페이지, 109페이지인데 자, 여기는 뭐냐면 굉장히 간단해요. 자, 국제사회의 모습인데 자, 우리 국제사회에 어떤 행위 주체가 이제 있느냐, 우리 방금 배웠죠. 자, 국가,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 자, 이렇게 있는데 그 세 플레이어가 국제사회에서 어떤 모습으로 상호작용을 하냐, 그걸 이제 우리가 배울 건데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사이만 생각해봐도 친구들이랑 보통 뭐 성적을 가지고 경쟁을 합니다. 경쟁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체육 시간에 뭐 운동을 하면서 경쟁을 하곤 하죠. 그쵸? 자, 우리 지금 체육대회 뭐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체육대회라고 하면 뭐 스포츠 리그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 경쟁이 심화가 되다 보면, 자, 뭘로 번지게 되냐면 갈등으로 번지게 됩니다. 갈등으로 번지게 돼요. 그래서 또 2학년에 사건이 있었죠. 그 축구 리그 하다가 이제 뭐 선생님도 뭐 정확한 상황은 못 들었는데 어쨌든 이제 남학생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몸싸움 하다가 아무래도 뭐 싸웠나 봐. 그래서 그런 뭐 경쟁을 하다가 이제 좀 갈등으로 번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갈등이 좀 평화롭게 해결되면은 오히려 좋을 수 있어. 비온 뒤 땅이 굳는다 이런 말도 있듯이 좋을 수 있는데 갈등이 평화롭게 해결되지 못한다면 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파국으로 치닫게 돼요. 그래서 개인 간의 다툼에서 우리 뭐 야구 경기 보면 뭐 벤치 클리어링 뭐 이런 거 본 적 있죠. 야구 선수 갑자기 다 뛰어나가잖아. 근데 그게 원래 야구 선수 한두 명이 이렇게 싸우는 건데 갑자기 팀 대 팀으로 번지게 되죠. 전쟁이 되는 거야, 전쟁. 그렇죠? 그래서 이 갈등이 제대로 풀리지 않으면 전쟁까지도 이어지게 된다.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경쟁과 갈등보다는 이제 공통의 문제가 있다면 그거를 어느 한 사람의 힘으로 그거를 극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모두의 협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와 마찬가지로 이제 국제사회에서도 주로 이제 세 가지의 상호작용이 나타나요. 쌤 방금 얘기한 경쟁, 그리고 갈등, 협력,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109페이지입니다. 자, 109페이지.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줄에 밑줄 한번 쳐볼게. 자, 각국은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함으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경쟁. 자, 경쟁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자, 우리 국제사회 특성 1번. 자, 뭐였죠? 자, 국가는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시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경쟁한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자, 국가 간 경쟁은 더욱 치열. 자, 밑줄 치고 그 옆에 다양한 분야로 확대. 자, 국가 간의 경쟁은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로 확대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국가 간의 지나친 경쟁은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 이를 평화적으로 해결하지 못할 경우 전쟁이라는 극단적인 상황이 벌어지기도 한다.
그러니까 경쟁이 지나치다 보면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이걸 평화적으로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 전쟁이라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자, 원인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경쟁과 갈등이 발생하는 원인이 뭘까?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건데. 자, 그 밑에 줄 보면은 첫 번째 줄에 밑줄 쳐보세요. 자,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이죠. 자, 나라마다 이제 좀 국경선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애매한 공간에 이제 자원이 이렇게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게 내 거야, 네 거야 이러면서 싸우는 거야. 그래서 자원을 차지하기 위한 어떤 경쟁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자, 민족과 종교를 둘러싼 경쟁과 갈등 나와 있습니다. 밑줄 칩니다. 자, 이거는 또 무슨 얘기냐면, 자, 그 우리 팔레스타인 지역에 보면은 아직도 그 종교, 자, 이슬람교 관련해서 아직도 종교적 분쟁으로 인해서 갈등이 있는 국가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렇게 전쟁을 통해서 사상자도 발생하고 굉장히 심각한데 이런 민족과 종교를 둘러싼 경쟁과 갈등이 발생하기도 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자, 환경 문제를 둘러싼 갈등. 자, 환경 문제를 가지고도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자, 세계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다국적 기업 간의 치열한 경쟁. 자, 다국적 기업들이 전 세계에서 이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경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애플과 삼성도 서로 경쟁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 요새 나오는 것만 봐도 그 뭐지, 갤럭시에서 나온 그 시계 있죠. 선생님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갤럭시 워치인가 그게? 아무튼 그 CF를 보면은 이렇게 도미노식으로 그게 땡 굴러가잖아. 그 이제 시계가 갤럭시 워치가 이렇게 쭉 또르르 이렇게 굴러가면서 도미노를 탕 칩니다. 그리고 다 이렇게 넘어가지. 그 시계가. 네, 그 넘어가는 그 도미노 있잖아. 그 도미노가 뭐냐면은 애플워치야, 애플워치. 애플워치가 약간 사각형 모양으로 생겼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애플워치를 조금 이제 겨냥하는 그런 CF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애플워치를 다 쓰러뜨리겠다, 쓰러뜨려 넘어뜨리겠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 선생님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런 것처럼 이제 다국적 기업은 전 세계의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줄 보면, 자, 국가를 비롯하여 국제기구, 다국적 기업 등 여러 행위 주체 사이의 이해관계를 둘러싸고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행위 주체에 의해서 다양한 양상으로 경쟁과 갈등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 장 넘겨서 110페이지입니다. 자, 110페이지. 자, 110페이지 보면 자, 국제사회 협력 나와 있습니다. 협력. 자, 이 간단하게만 설명하면 국제사회의 협력은 왜 발생하냐? 아니, 국가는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시하는데 왜 굳이 협력을 할까? 요거에서 이제 우리가 접근하면 좀 쉬운데. 자, 왜 협력을 하냐면 이제 지구상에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문제가 있어요. 뭐 환경 문제가 일단 대표적이고, 그리고 평화와 안보 문제, 뭐 이런 대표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문제들은 보통 어느 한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 국가만의 노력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다른 국가와 손을 잡고 협력해서 해결을 한다. 그래서 협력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110페이지 첫 번째 줄에 보면, 자, 평화와 안보의 위협, 국제 빈곤, 환경 문제, 인권 문제, 자, 밑줄 치고, 그 밑에 줄에 보면, 자, 국경을 초월하여 발생, 그리고 그 옆에 특정 지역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 영향, 자, 밑줄. 자, 그리고 그 밑에 줄에 보면, 자, 특정 국가의 노력만으로 해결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 자, 그래서 그 밑에 줄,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 문제를 해결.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자, 뭐 세계 각국은 인권선언이나 이렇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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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거기는 X 칩니다. X. 뭐 지속가능 개발 목표하고 이렇게 쭉 나와 있지? 110페이지에. 자, 그 부분은 안 보셔도 돼요. 안 보셔도 되고. 자, 그리고 111페이지, 111페이지, 112페이지. 자, 여기도 X 칩니다. X. 자, 여기도 안 보셔도 됩니다. 여기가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야, 얘들아. 여기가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니고, 이제 너희 좀 시험 범위 부담을 좀 줄여주려고 선생님이 이렇게 일단 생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쭉 넘어가서 여기를 X 치라는 거야, 얘들아. 요 양상. 그리고 쭉 넘어가서 어디 피냐? 자, 115페이지 펴보세요. 115페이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도 우리가 앞서 배운, 자, 이제 국가 간의 갈등을 겪고 있는 나라인데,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두 나라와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두 나라와. 어디예요? 첫 번째는 일본입니다. 일본. 자, 일본과는 어떤 갈등? 자, 독도 가지고 싸우고 있어요. 독도. 참 이게 근데 싸울 건 아닌데, 그쵸? 그래서 자, 이거 보면, 자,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일본이 독도 영유권 이거 왜 주장하는 거야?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독도 밑에 있는 천연 자원이 이제 아무래도 탐나는 거지, 그치? 그리고 그 독도를 딱 점령하게 되면 군사적 요충지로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역사 왜곡을 통해서 그 독도를 차지하려고 시비를 자꾸 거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일본과 이런 갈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어떤 독도 문제라든지 어떤 왜곡된 역사 이런 것들을 이제 자꾸 학생들한테 교과서에서 가르친다는 거지. 이게 참 이게 잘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는 게 아니라 잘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중국과의 갈등, 자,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 일본뿐만 아니라 중국과도 갈등이 있어요. 근데, 자, 어떤 갈등이 있냐면, 자, 여기 동북공정이라고 나와 있죠. 동북공정. 여기서 말하는 동북공정은 뭐냐면, 이제 그 동북공정에서 뭐 고조선, 고구려, 발해, 우리 역사 시간에 배웠던 이런 우리의 민족, 이런 민족이 자기네 중국의 고대 소수 민족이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 중국 조상님이었다. 그러니까 그들이 고조선, 고구려, 발해가 이게 이뤘던 그 땅이며 영토며 아니면은 뭐 거기서 이뤘던 어떤 문화유산이며 이런 것들 다 우리 거다, 중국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거를 중국 교과서에서 애들한테 가르쳐요. 이게 맞다 이러고. 야, 참 어이가 없지, 그치? 이게 과연 정말 사람이 할 짓인가 싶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국과 일본과 이렇게 갈등을 겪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15페이지에 세 번째 줄에 밑줄 쳐보자. 자, 일본 밑줄 치고 그 옆에 독도 밑줄. 자, 그리고 그 밑에 줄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우리의 고유 영토다. 자, 우리 땅이다. 그리고 그 옆에 일본이 독도의 해양자원을 선점하고 그 주변 지역을 군사적 거점으로 활용할 목적으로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 밑줄. 자, 그리고 세 줄 내려와서 자, 중국의 밑줄 치세요. 중국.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자, 중국은 소수 민족의 독립을 막고 영토 분쟁 소지를 줄이기 위해 중국 동북지방을 연구하는 동북공정 밑줄. 동북공정. 자, 그리고 한 줄 내려와서 오른쪽에 우리나라의 역사를 중국 역사로 통합하려는 역사 왜곡. 자, 이런 역사 왜곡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일본과는 독도 가지고 갈등, 중국과는 동북공정 가지고 갈등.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116페이지 넘어가면, 자, 여기 뭐 갈등 해결하기 위한 활동 나오는데, 여기는 X, 자, 여기도 X 치고 넘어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국제정치 파트 다 6단원, 자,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쌤이 수업한 거 이제 쭉 한번 읽어보면서 이해를 중심으로 한번 공부를 잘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